자, 지금 이 클로로퀸 관련 주들이 각종 호재 소식들을 동시다발적으로 이런 종목 저런 종목 막 뿜어내면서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진단키트 주들 다음으로 또 클로로퀸 관련 주들이 한번 크게 조정을 했었죠. 크게 조정을 한 후에 호재 소식들이 연이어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 상당히 이제 큰 손들, 어, 큰 손들이 뭔가 좀 조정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특히 이 신풍제약이, 어, 신풍제약이 피라맥스 관련해서 아주 좋은 소식을, 어, 발표하면서, 어, 상한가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명문제약도, 어, 장중에, 에, 또 좋은 소식이 이, 나오면서, 어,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이런, 어, 바이러스 관련 주들이 한번 크게 내려치고 이 미수나 신용, 어, 털어내고, 어, 다시 이 소식들이 나오면서 또 올라가고, 어, 그런 모습들이 최근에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변동성이 상당히 큰 시장입니다. 변동성이 워낙에 크죠. 자, 이런 곳에서는 기회와 위기가 공존하죠. 그렇지만 잘 하면은 아주 단기간에 큰 돈을 좀 벌 수 있고, 조금 이제 잘못 삐끗하게 되면은 단기간에 엄청난 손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좀 만약에 진입을 한다 그러면 좀 소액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상당히 이제 엄청나게 지금 왔다 갔다 흔드는 게 뭐 하루에 뭐 삼십 퍼센트 수준 흔드는 경우도 어, 허다하죠. 자, 지금 에이치엘비는 어, 육십일선 위에서 숨고르기 하는, 어, 그런 평온한 흐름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치엘비 흐름을 보면은 에이치엘비는 지금, 어, 시장이 좋든 나쁘든 아주 평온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어, 가장 이 믿음을 가지고, 어, 장기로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어, 가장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이다. 지금 시장에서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에이치엘비 이백 원 정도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셀트리온 주들은 엄청나게 지금 뭐 왔다 갔다, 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엘비가 어, 시작을 높게 한 후에, 어, 지금 쭉 흘러내리면서, 어, 지금 숨고르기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거래량이 오늘 좀 터져주면은 치고 갈 수 있을 텐데 오늘 거래량이, 어, 조금 오늘은, 어, 나 쉴 거다, 아, 그런 거래량이 좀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런 모습이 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고, 자, 한번 보시면 역시나 신한에서 나오고 있죠. 어, 지금 이 신한 쪽은 외국인들의 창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오늘은, 오늘은, 어, 좀 쉬어가겠다, 아, 이런, 어, 좀 신호를 주고 있죠. 오늘 쉬어갈 테니까, 어, 기대하지 마시오, 어, 이렇게 예, 좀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뭐 아주 평온한 흐름으로 진행이 전개가 되고 있죠. 자, 지금 시장은 오전에 외국인들이 잠깐 희망을 줬지만 역시나죠. 역시나 외국인들, 어, 계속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어, 많이 팔다가, 어, 이제, 에, 조금 진정이 좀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코스닥 쪽 외인기관, 어, 쌍끌이 매도가 계속 나타나고 있고, 코스닥은 일정 부분 매도한 후에 이제, 어, 더 큰, 어, 매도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어, 기관 쪽에서는 계속 이제 매도하는 이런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죠. 오늘은 시장을 전체적으로, 어, 기관이 좀, 어, 팔겠다, 오늘은, 어, 지수 조정하겠다, 이렇게 마음을 좀 먹고 있는 듯한, 어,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지금 클로로퀸 관련 주들 보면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죠. 지금 신풍, 어, 제약은, 어, 피라맥스 관련해 가지고 뭐 아주 좋은 호재가 나왔습니다. 어, 지금 피라맥스 개발 본격화하겠다, 이런 소식이 나왔죠. 자, 이런 소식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이 피라맥스가 코-, 이 바이러스 구십구 퍼센트 억제가 확인됐다, 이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피라맥스 개발을, 어, 본격화한다. 어, 이 소식이 뭐 상당히 좀 크죠. 재료가 크다 보니까 거래량이 이천만 주나 터졌습니다. 이 신풍제약은 상당히 어, 이런 끼가 좀 있죠. 계속 오르락 내리락 했고, 여기에서 한번 이제 꺼지는 모습을 보여줬죠. 한번 이렇게 완전히 후려쳤습니다. 이렇게 후려치면서, 어, 신용 미수 물량들 다 털렸겠죠. 하나, 둘, 셋, 삼 일 동안 하고 나서 오늘, 어, 아주 좋은 호재 뿌리면서, 어, 크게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어, 명문제약도, 어, 지금 계속해서 이제 최근에, 에, 좀 올라서다가 오늘 이십사 퍼센트나 올라서고 있죠. 자, 명문제약도 지금 뭐 이런, 어, 췌장염 치료제 효과 발견 소식 뭐 이런 거 가지고, 어, 지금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이 올라가면서 비씨월드, 화일약품 이런 관련주, 클로로퀸 관련주들이 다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이 지금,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어, 좀 보여주면서, 어, 시장은 조금, 조금 약세죠. 어, 시장 조금 이 코스피 같은 경우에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른 종목들 보다 어, 내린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우량주들은 오늘 좀 대부분 어, 좀 약간 어, 조정하는 분위기죠. 조정하는 분위기고, 삼성전자가 어, 좀 받치고 있지만 어, 지수를 좀 받치는 어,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죠. 어, 역할을 하고 있지만 지금 기관 쪽에서, 어, 기관 쪽에서 이렇게 좀 팔면서 좀 이렇게 한 영 점 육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어, 현대차, 기아차 등은 어, 좀 약세를 보이고 있죠. 나스닥 선물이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오늘, 어, 미국 시장 상승한 부분은 어제 우리나라 시장 먼저 반영이 좀 됐죠. 먼저 반영되면서 오늘은 이 지수 관련주들, 우량주들이 조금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이고, 어, 이런 틈을 타서 이런 클로로퀸 관련주, 이런 테마주들이 다시 한번, 어, 힘을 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워낙에 크게 한번 올라선 상태에서, 어, 지금 이제 추가적인 이 상승을, 어, 좀 나타내지는 못하고, 어, 못하고 있죠. 자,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고, 이, 이 클로로퀸 치료제 관련 약물 관련 주들이, 예, 다시 한번 테마를 형성하면서 이 코스닥 지수를, 어, 좀 끌어올리는데 힘을 좀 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코스닥 지수 방어에 지금 좀 나서고 있죠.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자, 지금 한번 이렇게 파란 선이 한번 크게 올라갔다가, 어, 지금 이제 힘을 안 쓰고 있죠. 힘을 안 쓰면서 오 퍼센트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 어, 지금 이거 유지하기가 그렇게 뭐 쉽지 않은, 어, 그런, 어, 수급이 전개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한번, 어, 크게, 어, 올라서면서 이제 머니게임이 상당히 한번, 어, 발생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 어, 지금 상승 추세에서, 어, 계속해서 좀 많이 올라왔죠. 올라온 상황에서 오늘은, 어, 시장 분위기가 뭐 그렇게 썩 좋지 못하죠. 나스닥 선물이 좀 하락을 하면서 오늘 좀 숨고르기 하는, 어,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작죠. 팔십만 주 정도. 최근 거래량 대비해서, 어, 지금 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에이치엘비가 계속 올라서다가 오늘 거래량이 좀 터져줬으면, 어, 시장이 이제 좀 받쳐줘야 되겠죠. 어, 터져줬으면, 시장이 좀 받쳐줬으면 아마 치고 올라갈 수 있었을 텐데, 어, 지금, 어, 육십일선 위에서 음봉이 좀 나오고 있죠. 음봉이 좀 나오고 있는데, 어, 조금, 어, 열기를 좀 식혀 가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격이 이렇게 계속 벌어지게 되면은 또 급격하게, 예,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중장기로 들고 가는 입장에서 보면 이격이 좀 벌어지면은, 어, 이렇게 한번 좀 쉬고 또 쉬고, 어, 이격을 맞추고 이평선들 끌어올리고, 어, 그러고 받친 후에 또 올라가고 그런 모습도 나쁘지 않습니다. 천천히 가도 방향만 잡히면 되는 거죠. 어, 방향만 잡고 위로 올라서면, 어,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클로로퀸 주들이 위너다. 아, 이렇게 좀 볼 수 있겠고, 여기는 완전히 세력들의 놀이터이기 때문에, 어, 투자를 한다 그러면 상당히 단기적으로 투자를 좀 하는 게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은 정말로 이제 좀 큰 돈이 들어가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상당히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 조금 이제 단기 투자를 위해서는 이렇게 좀 작은 돈으로 단기적으로 치고받고 단타를 좀 해보겠다. 그러면 이제 좀 접근해도 뭐 무방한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뭐 에이치엘비 이제 한 사백 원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수급을 한번 보면 지금 외인기관이 계속해서 이제 어느 정도 내리고 관망을 하다가 조금 더 밑으로 방향을 조금 잡고 있죠. 자, 이렇게 잡고 있지만, 어, 지금 시장 분위기에 그대로 좀 편승을 하면서 조금 조정을 하고 있다. 그 정도로 좀 보면, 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지금 이제 이 현대차, 기아차, 아, 이런 종목들, 어, 조금 조정을 좀 하고 있죠. 어, 이런 분위기에 그대로 조금 편승을 하는, 어, 그런 모습이다. 요 정도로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